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보통 이제 단타 진입할 때는 스윙이 가능한 종목으로 다 드리기 때문에 손절 칠 필요가 없죠. 크라운제과도 포인트 괜찮죠. 이런 지점 손절 없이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매매하시면 돼요. 네, 윗꼬리 달았지만 윗꼬리 지점들 돌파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 돌파했습니다. 어제 최고가가 9080, 현재 9100원 최고가 찍으면서 돌파해 나가고 있죠. 윗꼬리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파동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매지 끝내고 지금 신용들 좀 많이 털어냈으니까 이제 갈 때 됐죠. 크라운제과 VI 오늘 뭐 단타 진입하신 분들 수익 많이 하셨겠네요. 크라운제과 VI 자, 갈 때쯤 됐습니다. 이제 요것도 한 5%대 그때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5% 6%. 오늘 두 종목 찝어준 거 두 개 다 날라갔습니다. 크라운제과 슈팅, 크라운제과 미쳤다. 2차 VI. 2차 VI 가겠네. 크라운제과 2차 VI. 네, 축하드립니다. 크라운 해태홀딩스도 네, VI. 자, 추매 잡자마자 VI 걸립니다. 자, 예측한 파동 그대로 출현해주고 있죠. 네, 파동을 예측해 놓는다는 것은 주식에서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세력들 이런 패턴들 이해하고 타점 잡아가면서 기다리면 파동을 준다라는 걸 제가 예측해 놓으면 그대로 출현해 주죠. 진정한 트레이더는 이런 파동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허접스럽게 그냥 뭐 타점 잡고 기다리면 간이 많이 뭐 손절쳐나 많이 이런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21%, 22%. 네, 슈팅은 한 방이죠. 이렇게 한 방에 끌어올려 버립니다. 세력들의 강력한 힘, 스몰 갭 종목들의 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예측한 파동 그대로 그대로 출현해 줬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